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또입니다. 오늘은요 한번 새로운 섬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업데이트로 고대 해안 섬이라는 게 새로 생겼는데 여기 레벨 제한이 40이 돼야 출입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가기 전에 너무 어두우니까 필요한 물품 하나만 사고 갈게요. 보면 상점에 오면은 횃불이 하나 생겼어요. 토치, 밤을 밝혀주는 토치가 생겼는데 루비 500개에 팔고 있거든요. 일단 요거 구매하겠습니다. 로벅스 구매해주고, 좋았어. 자, 토치 하나 사볼게요. 자, 토치 구매했는데 한번 써볼까요? 지금 밤이라서 되게 어둡거든요. 오! <laughs> 상당히 밝게 비춰주거든요. 이제 한번 마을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섬을 날라서 가지 않을 거예요. 물론 얘가 택시 NPC라서 그냥 클릭 한 번으로 편하게 갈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새로운 맵은 새로운 배, 요번에 업데이트로 새로운 배가 하나 생겼죠. 새로운 배를 타가지고 가보겠습니다. 토치 밝히고, 자, 운전대 잡고, 좋아 좋아, 출발. <laughs> 배에 사람 타는 거 봐. 근데 이 사람들 저기 레벨 제한 40이라서 이 사람 레벨이 안 되거든요. 24. 중간에 벽에 가로막혀서 분명 떨어질 텐데. <laughs> 그냥 알아서 내리는구나. 자, 새로운 섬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래, 이게 새로운 섬이 생기면 새로운 배로 가는 게 예의 아니겠습니까? 어우, 속도 꽤 괜찮아요. 이거 가든보트, 이거 외형 괜춘합니다. 오, 완전 정원이야, 정원. 섬이 상당히 면적이 커요. 지금 보면은, 봐보면 여태까지 나왔던 화산섬, 그림자섬 보다 훨씬 면적이 크게 나왔죠. 자, 도착을 했는데 섬 한 바퀴 좀 한번 탐색 좀 해볼까? 뭐야? 얼. <laughs> 여러분 보이세요? 와, 저거 뭐야? NPC야? 거인 아니야, 거인? 오, 저 거인한테 한번 가봐야겠다. 자, 섬 근처 선착장에 대고 내려야지. 도착했습니다. 오, 야, 역시 마을이 크다 보니까 와, 이거 되게 잘 만들었습니다. 역시 여기 또 상점 NPC가 있네요. 일단 거인한테 가보려고 하는데, 이거 되게 어둡다. 이거 횃불, 이거 토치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저쪽에 있던 것 같은데 여기로 올라가야 되나? 어우, 보이지가 않으니 이거 원참. 아까 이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거인. 나 공격하는 거 아니겠지? 살며시 가서 일단 여기 숨어 있어야지. 와, 거인이 와, 엄청 커요. 장난 아닌데? 어? 뭐지? 뭐야 이거? 오픈이 된다고 하거든요, 상자가? 이거 몰래 내가 훔치는 거 아니야? 이거 거인 건데 내가 훔치는 거 아니겠지? 일단은 한번 상자 열어볼게요.
오, 뭐야. 헐. 루비를 5개를 공짜로 줬는데 지금 보면은 와, 시간이에요, 시간. 12시간마다 루비 5개씩 얻을 수 있나봐요, 이게. 와, 대박. 제작자 good good. 와, 이 거인 한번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으아! 으아! 안 올라가지나? 오, 올라가졌어. 아, 야, 떨어질 뻔했다. 올라가지네요. 오! <laughs> 거인 아저씨 안녕하세요. 와, 이거 또 색다릅니다, 느낌이. 거인 키높이에서 본 풍경. 오, 이래서 키 큰 사람들이 공기가 다르다고 하는 겁니다. 캬, 나도 이렇게 키 컸으면. 와, 날이 밝았네요. 토치는 잠깐 넣어두고 이 거인 아저씨랑 대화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휴, 아저씨 안녕하세요. 자, 뭐 이제 저번에 그림자 섬처럼 퀘스트가 비슷비슷하네요. 일단 레어 등급의 물고기 20마리를 잡아달라고 합니다. 오, 레어 한 마리. 오, 레어 등급 잘 잡히네요. 아주 좋아. 이번엔 조금 입질이 다릅니다. 오, 레전더리. 일단 레어 등급의 물고기. 오우, 야. 지금 물고기가 세 종류가 잡혔는데 일단 레어 등급 뱀장어처럼 생긴 이 아프리카 페어가 잡혔고요. 그리고 에픽 등급, 얘는 황어예요. 황어. Yellowfish 황어인데 꼭 생긴 게 멍청하게 생겨가지고 옛날에 포켓몬스터의 잉어킹 닮았네요. 자, 그리고 레전더리로 나온 이 친구는 코비아라고 합니다. 코비아. 오, 이 친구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아, 낚시가 좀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색다른 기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경치 좋은 데서 해야겠어. 좋았어. 왜 하필 대머리입니까, 아저씨. 여러분들 여기 새로운 섬에 오시면 거인 머리 위에서 낚시할 수 있다는 점. 여러분 드디어 모았습니다. 아, 레어 등급 아프리카 페어. 지금 이거를 20마리 모았는데 이 거인 골리앗, 이름이 골리앗이에요. 골리앗. 자, 봐봐, 골리앗. 얘가 저한테 이거 20마리 잡아오라고 시켰거든요. 일단 20마리 주고 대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 클리어. 자, 여러분들 퀘스트 클리어했고 아무것도 안 받은 게 아니라 저한테 이걸 줬어요. 아령을 줬거든요. 골리앗의 아령을 줬는데, 자, 이걸 들고 저를 따라오세요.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기 쭉, 지금 거인은 여기 있고 저를 따라오시면 어디 보자. 아, 그래, 여기 있다. 여기 위에 아령을 들고 올라가면 된다고 하거든요. 좋았어, 불이 켜졌네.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는지 이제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이제 해봐야죠. 왠지 반대편에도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아, 왠지 저기 있다. 지금 제가 저쪽에서 왔습니다. 저쪽. 왠지 반대편에도 있을 것 같았어. 자, 이것도 아령을 들고 올라가야 되는데 봐봐요. 아령을 안 들고 올라가면 반응이 없어요. 아령을 들고 올라가면 이렇게 쭉 내려앉습니다. 좋아, 하나 더 밟았고. 맵이 이렇게 크니까 왠지 하나 더 있을 것 같단 말이죠, 느낌이. 여기 숨겨진 동굴. 지금 보면은 찾았다. 이 숨겨진 동굴에 있는데 지금 제가 초록색이랑 이 파란색을 밟았어요. 그럼 하얀색을 밟아야 돼. 하얀색 발판이 하나 더 있는 겁니다. 찾았습니다. 하얀색 발판. 자, 여러분들 제가 크게 해서 맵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정말 쉽게 가르쳐 드릴게요. 거인이 여기 있습니다. 거인 기준으로 지금 제가 동그라미 위치 3개 표시한 곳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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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군데, 이 세 군데를 아령을 들고 밟아야 됩니다. 그러면 비밀의 문이 열리는데 비밀의 문 동굴은 이쪽에 있어요. 이쪽. 이거 진짜 보고 깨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제발 부탁드려요. 자, 일단 마지막 아령 들고 여길 밟아야겠죠. 헤야! 좋았어. 끝! 오, 역시 비밀의 문이 열렸습니다. 자, 이제 가봐야겠다. 자, 이쪽으로 오면 동굴이 있는데 동굴의 문이 열렸어. 오, 입장할게요. <laughs> 와, 좀 긴장된다. 와, 입장했습니다. 지금 제가 이쪽 문에서 들어왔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문이 더 있어요. 일단은 아무데나 한번 가볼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뭐야? 이걸 밟으면 뭐지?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밟아볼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일단 밟으니까 초록색 버튼 하나가 생겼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은 이거 순서대로 밟는 게 아닌가 봐요. 이쪽 거. 오! 아, 이거 설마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하는 건가? 아, 아니네.
돌아가는 꼴이 아주 엉망진창이군.
아, 이거 틀리면 다시 시작입니다. 와, 이거 노가다네, <laughs> 이거. 이거 완전 노가다였어. 이쪽인가? 아니야. 아, 또 다시 해야 돼. 와. <laughs> 이거 노가다입니다, 노가다. 자, 그러면 이건가? 아, 이런. 그럼 이거 다음 설마 이건가? 오, 맞았어. 이거 완전 운 같아요, 운. 이게 규칙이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건가? 오, 좋아, 좋아. 왠지 이거일 것 같은 느낌? 오! 소름 돋았다. 자, 그 다음에는 제발! 오, 대박! <laughs> 이열 대박. 그 다음에 이거? 아, 까비. 자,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다. 되게 이게, 이거 완전 어떤 규칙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를 따라 하시면 쉽게 쉽게 깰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떤 규칙이 있는지 진짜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오케이. 다음에 이거였던 것 같은데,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요거. 아, 좋아. 마지막 하나. 예. <laughs> 오, 퍼즐을 다 깨니까 이 무슨 보석 같은 보관함이 열렸거든요. 오, 오! 이 키니까 보라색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다른 곳으로 가볼까? 이 퍼즐이 운인가? 운? 무슨 패턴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일단은 하나 완료했고, 나머지 보니까 하나 완료하니까 이런 식으로 보석함에 빛이 나거든요. 그럼 두 개의 퍼즐을 더 완료해야 되는구나. 일단 제가 첫 번째 깬 곳은 여기가 입구 기준으로 나왔을 때 오른쪽으로 들어갔거든요. 그게 방금 첫 번째 한 거고, 이번에 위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 아, 이게 퍼즐, 이거 눌러서 퍼즐 맞추는 거구나. 아, 이건 쉽겠다. 아, 이거 맞추면 되나봐요. 와, <laughs> 뭐지? 아, 이거 쉬워 보이진 않는데 여기랑 똑같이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와! 갑자기 머리에서 띵 하고 돌더니 드디어 깼네. 아, 진짜 이거 바보는 깨기 힘들 것 같거든요. 그냥 도전하시기 <laughs> 바랍니다. 이건 팁이 없어. 오, 자, 두 번째 보석. 오, 파란색으로 비춰졌습니다. 자, 밖으로 나가면 좋아. 두 번째 보석도 빛이 들어왔거든요. 마지막 가볼게요. 재밌네. 아, 이런 점프는 쉽지. 이런 점프는 이미 화산섬 용암 낚싯대 얻은 사람들은 이 정도는 그냥 가소로운 수준입니다. 오! 야! 숨겨진 또 동굴이 나오네요. 자, 숨겨진 동굴로 들어가겠습니다. 오, 뭐가 있을까? 또 상자가 있네요. 이 상자에서 뭘 줄지 모르겠지만 일단 까볼게요. 우와! 대박! 루비 500개나 줬네. 와, 헐. 루비 500개 공짜. 그리고 이상한 곳으로 왔는데 이게 뭐지? 이건 뭘까요? 뭐야, 갑자기 음식물 쓰레기들이 다 사라졌어요. 와, 쓰레기를 청소하니까 저기 다 꾸정물이었구나. 아, 꾸정물이었던 거야 저게. 나 일로 나가봐야겠다. 안 나가지네.
끝? 끝이야? 아니면 여기서 낚시해야 되나? 여기서 낚시를 하면 과연 낚시가 될지. 아, 여기서는 낚시가 안 됩니다. 뭐 왠지 바다 위를 걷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자, 이제 꾸정물을 청소했으니까 한번 밖으로 나가보자고요. 아, 여기 문이 있네. 여기가 문이 있었어요. 나왔습니다. 아, 이제 어떻게 된 건지 알겠습니다. 이게 원래 꾸정물이었다가 지금 쓰레기 청소하니까 여기가 되게 깨끗해졌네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 섬에 왔을 때 아무리 낚시를 해도 이렇게 6개밖에 잡히지가 않았었습니다. 이 나머지 4개는 절대 안 잡혔었거든요. 한번 여기서 나올 것 같은데 뭐가 나오는지 낚시를 신나게 또 해볼게요. 오, 과연. 이거 봐봐. 새로운 종류. 새로운 종류의 낚시 한 마리가 잡혔는데 uncommon 등급. 일단 꾸진애가 나왔습니다. 이런 애도 잡히고, 봐봐, 여기서 나머지 4마리가 나오는 거였어요. 아, 얘는 뭐지? 얘는 되게 좀 무섭게 생겼는데, 오, 레전더리 등급. 진짜 이 이빨 보이세요? 거의 상어보다 무서운 수준의 이빨입니다. 오, 이 친구는 입질이 좀 다른데, 뭐야? 오! 헐, 신화 등급 타이거 피시? 와, 신화 등급의 타이거 피시. 오, <laughs> 신기하게 생겼네요. 진짜 물고기 문양이 호랑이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와, 호랑이인 줄 알았어 처음에. 엄청 큽니다. 마지막 한 마리 도감에 없던 친구거든요. 좋았어. Uncommon 등급이었구나. 이 친구였습니다. 아, 로즈 피시. 마지막 한 마리 로즈 피시가 잡혔습니다. 와, 말 그대로 장미 같은 느낌으로 정말 이쁜 물고기가 잡혔어요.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물고기 가격 비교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상점에 가보면은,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이 많이 잡았을 거 sunfish 개복치, 이게 한 마리에 2572원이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섬 레벨 25 제한 있는데 가서 숨겨진 퀘스트 하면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데 이거는 2723원이네요. 그런데 과연 타이거 피시, 여기서 숨겨진 퀘스트하고 얻은 타이거 피시는 가격 미쳤습니다. 4725원. 거의 0.5배예요. 0.5배. 와, 진짜 비싸고요. 그리고 이 섬에서만 잡히는 cobia, 이 레전더리 같은 경우도 1927원. 그리고 아까 피라냐, 이것도 잡혔었죠. 이것도 숨겨진 퀘스트하고 잡은 레전더리인데 이건 2100원. 진짜 비쌉니다. 와, 진짜 가격이 만만치 않은데 레벨 40까지 올리셔가지고 빨리 여기 와서 숨겨진 퀘스트 하시고 타이거 피시 많이 잡아서 부자 되길 바랄게요. 진짜 제일 비싸. 자, 여러분, 그리고 숨겨진 상자가 이 맵에 총 3개가 있는데 아까 거인의 집에서 상자 하나 먹었었죠. 그리고 여기 제가 아까 여기 아령 들고 왔었던 곳, 이쪽에도 보시면은 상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것도 까볼게요.
오, 골드 50. 이것도 리셋이 가능해요. 12시간마다 한 번씩 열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는 그쪽에 있습니다. 숨겨진 동굴 입구에 바로 위에 있어요. 점프해가지고 보시면 이쪽 이 섬엔 총 3개의 상자가 있고, 이런 식으로 골드나 보석을 제가 봤을 때 랜덤으로 주는 것 같은데 리셋 시간은 12시간마다 한 번씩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한번 이 고대 해안 새로운 섬으로 와가지고 숨겨진 퀘스트도 깨보고 여러가지 물고기도 잡아봤는데, 여러분들도 얼른 레벨 올리셔가지고 여기서 부자 되기 바랍니다.